안녕하세요. 카카오토 허프로입니다. 올해로서 제가 꼭 영업한 지 이십오 년이 됐네요. 제가 이십오 년 노하우로 오늘 BMW 팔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완전히 홀라당 벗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럼 일 시리즈부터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일팔 디 스포츠 스페셜 에디션 차량 가격 사천이백오십입니다. 현재 극소량이 남아있으며 극소량이 팔린 이후에는 십일월에 페이스리프트 된 차량이 들어올 예정에 있고요. 이 차종 일일팔 디 같은 경우는 가성비 쪽에서 아주 상당히 우수한 차량입니다. 한 번 주유를 하면 서울 부산을 왕복하고도 기름이 남습니다. 요 차종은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구매 조건별 팔백에서 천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액티브 투어러를 보겠습니다. 액티브 투어러는 사천사백육십에서 사천구백사십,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천백에서 천삼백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이 시리즈는 현재 완전 단종이 되었습니다. 이 시리즈는 언제 단종이 되어서 차가 없고, 그 다음에 BMW 삼 시리즈 지티 프로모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삼 시리즈 그란투리스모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이천십팔 년식은 현재 완전 완판이 돼서 지금 한 대도 남아있지 않고요. 현재 이천십구 년식 삼 지티 이십 디 엘씨아이 차량 가격은 오천육백오십에서 육천사백칠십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엘씨아이라는 글자가 도대체 무엇이냐? 요 엘씨아이는 부분 페이스리프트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식은 어, 삼 지티 같은 경우는 부분 페이스리프트가 됐다는 얘기죠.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팔백팔십에서 천백만 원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그럼 젊은 층에 가장 인기가 높은 이공일구 All New 삼 시리즈 프로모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New 삼 시리즈 프로모션은 현재 차량 가격이 삼 시리즈 삼이공 디 오천삼백이십에서 가장 상위 트림인 육천구백이십만 원까지 지금 형성되어 있고요. 차종별 구매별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사백오십에서 오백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한간에 저한테 이 질문이 젊은 분들한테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삼 시리즈 할인이 적느냐. 이 구형만 했어도 천만 원 이상 천삼백까지도 뛰어넘었었는데 왜 요즘은 뭐 사오백밖에 해주질 않느냐. 요거는 간단한 이유가 있습니다. 원래 비엠더블유에서 한국에 자동차를 배정하는 거죠. 자동차를 우리나라에 배정할 때 보통 일 년에 입항 물건이 육만 오천 대, 육만 오천 대 가량이 들어왔는데 비엠더블유 화재 사건 이후로 지금 현재 사만 대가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만 오천 대가 적게 들어오는 거죠. 요걸 매월 따지게 되면 매월 한 이천 대가량이 됩니다. 그래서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따라주질 않기 때문에 현재 비엠더블유에서 할인을 축소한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사 시리즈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시리즈 어, 쿠페는 현재 차량 가격 오천팔백에서 육천육백팔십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카카오토 프로모션은 차종별, 구매 조건별 구백에서 천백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 여기 지금 현재 차, 차종은 사 시리즈 쿱 같은 경우는 아주 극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 시리즈 그란 쿠페 세단이죠. 현재 보면 이천이십 년식 사 시리즈 사이공아이 그란 쿠페 스페셜 엘씨아이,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엘씨아이는 부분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얘기합니다. 이 부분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사천구백육십, 새로 출시가 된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나머지 모델들은 세 가지 모델은 이천십구 년식이 되겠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은 차종별, 구매 조건별 사백오십에서 오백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그 다음에 사 시리즈 컨버터블, 사 시리즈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아침에 봤는데 완전히 완판이 됐습니다. 현재 사 시리즈는 한 대도 없습니다. 이천십구 년 비엠더블유 All New 오 시리즈 프로모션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오피디, 오피디가 오 시리즈 제일 좋아하잖아. 내가 오 시리즈 정말 싸게 살 수 있는 방법하고 그다음에 월 할부 납부금이 사십만 원으로 충분히 탈 수 있는, 그것도 이자도 없고, 내가 알려줄 테니까 나한테 이따 저녁 때 소주 한 잔 사야 돼. 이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가장 인기가 많은 차종이죠. 오 시리즈는 현재 오 시리즈 오이공 럭셔리 플러스 오이 차량으로 나옵니다. 이 오이라는 뜻이 뭐냐면 이 옵션 강화 모델을 오이라는 모델입니다. 옵션 강화가 어떤 것이 됐냐면 뭐 굉장히 옵션이 들어간 것은 아니고요. 예전에는 블랙 시트에는 우드 그레인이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모카 시트에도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고, 근데 현재 오이 모델은 블랙 시트에는 유광 블랙이 들어갑니다. 센터 페이스도 물론 유광 블랙으로 약간 퀄리티가, 그러니까 이거 스포츠형식으로 아주 세련되게 보이더라고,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요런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차종별 구매별 칠백에서 구백만 원 플러스 여기서 엄청납니다. 무이자 사십팔 개월까지, 거기에 플러스 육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이거 엄청난 조건입니다. 이런 조건은 제가 이십오 년 동안을 영업을 하면서 할인과 무이자를 같이 해주는 경우는 이번이 처음 봤습니다. 그 다음에 오 시리즈 오사공 아이와 엠 오오공 디, 요거는 가격이 구천육백사십에서 엠 오오공 디 같은 경우는 일억 이천이백이십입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별 천백에서 천사백 플러스 육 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 사십팔 개월 무이자 스마트 할부 프로그램과 사십팔 개월 무이자 일반 할부 프로그램이 있는데 제가 이번에는 준비를 하지 못했고요. 다음에, 다음 편에 제가 이 사십팔 개월 무이자 스마트 할부 프로그램을 아주 깜짝 놀랄, 아주 정말 깜짝 놀랄 카카오토 프로모션으로 제가 여러분께 낱낱이 요걸 파헤쳐서 깜짝 놀랄 명품 견적서를 제가 설명하도록 할 테니까 다음 편에 꼭 이걸 보셔야 됩니다. 아니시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엠더블유 육 시리즈 육 지티 프로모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지티 그란투리스모 육 지티 같은 경우는 팔천육십만 원에서 일억 구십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사백에서 구백만 원 플러스 육 종 세트입니다. 비엠더블유 육 지티 같은 경우는 지금 재고가 아주 극소량이 남아 있습니다. 선택을 빨리 해주시지 않으면 차를 받기가 한참 걸린다는 얘기겠죠. 이천십구 년 All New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프로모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시리즈는 이천이십 년형입니다. 현재 칠 시리즈 칠삼공 디 일억 삼천칠백에서 칠사공 엘아이 엑스드라이브 일억 육천사백오십만 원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천만 원에서 천백오십만 원 플러스 칠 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칠오공과 칠육공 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천이십 년식입니다. 칠오공 엘아이 일억 구천칠백에서 칠육공 엠 이억 삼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별 천사백에서 천육백오십만 원 플러스 칠 종 세트입니다. 현재 재고량을 보면 칠 시리즈 이천이십 년식 칠삼공 디는 현재 극소량이 있고요. 그다음에 칠삼공 엘아이 같은 경우는 현재 재고가 없고 다음 달에 입항 예정입니다. 칠사공 디와 칠사공 엘디 같은 경우도 극소량이 남아있고 칠사오 이도 극소량, 칠사공 엘아이, 칠오공 엘아이 극소량이 남아있고 현재 칠육공 엠은 재고가 한 대도 없는 상태입니다. 비엠더블유 에스유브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엠더블유 엑스원은 완판됐습니다. 완판돼서 현재 차가 한 대도 남아있지 않고요.
어, 구월에서 시월경 페이스리프트 예정이 있으며 십일월 이후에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스 투 같은 경우 거의 지금 완판 뭐 한두 대 정도 남아 있더라고요. 한두 대 정도 남아 있고 입항은 십일월 이후에 입항 예정입니다. 엑스 투 같은 경우 거의 뭐 남아있는 차종이 없어서 뭐 프로모션을 보게 되면 십팔 디 같은 경우는 뭐 차량 차종별 뭐 오십만 원하고 오 종 세트고, 그리고 이십 디 같은 경우가 이제 구백에서 카카오토 프로모션이 구백에서 천삼백만 원 플러스 이제 오 종 세트를 해줬는데, 지금 현재 한두 대 남아있는 걸 봐서는 제가 이 방송이 끝나고 나면 다 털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BMW 엑스 쓰리하고 엑스 포 프로모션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엑스 쓰리는 현재 육천육백사십에서 팔천사백이십까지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구백에서 천삼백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현재 엑스 쓰리는 차가 없습니다. 차가 완판돼서 차가 없지만 다음 달 입항 예정이 있으니 지금 계약을 하시고 기다리시면 다음 달을 차를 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스 포로 넘어가겠습니다. 엑스 포 같은 경우 육천구백이십에서 구천백오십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종별 구매 조건별 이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역시 지금 현재 차가 없습니다. 엑스 포가. 엑스 포 역시 다음 달에 입항 예정에 있습니다. 역시 계약하시고 좀 기다리시면 다음 달에 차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공일구 All New BMW 엑스 파이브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파이브는 이번에 덩치가 엄청 커지면서 굉장히 웅장해졌습니다. 차량 자체가. 그래서 인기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엑스 파이브 가격을 보게 되면 삼십 디 구천칠백구십만 원에서 엠 오십 디 일억 삼천팔백육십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구매별 조건별 보시면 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플러스 육 종 세트입니다. 현재 이 프로모션이 적은데도 굉장히 계약이 현재 많이 밀려있는 차종입니다. 현재 계약 후 삼 개월에서 대략 한 오 개월 정도 기다려야지만 받으실 수 있는 모델입니다. BMW All New 엑스 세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 세븐 같은 경우는 가격을 보면 일억 이천이백구십만 원에서 일억 육천이백사십만 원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구매 조건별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오 종 세트가 되겠습니다. 이 엑스 세븐 역시 마찬가지로 삼 개월에서 오 개월 정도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번에 오래간만에 차가 한참 만에 나온 차입니다. BMW All New 지 포 프로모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 포는 가격이 육천오백이십에서 구천칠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이거는 제가 시크릿으로 가겠습니다. 특별 시크릿 할인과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지포 같은 경우는 이십아이는 현재 계약하시면 삼 개월에서 사 개월이면 받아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엠 사십아이 같은 경우는 현재 출시가 되지 않았고 구월에서 시월에 출시 예정이 있습니다. BMW i 시리즈 전기차 프로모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쓰리 전기차, 아이 쓰리는 현재 육천에서 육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차량별 구매 조건별 사백에서 육백만 원 오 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아이 팔 전기차 스포츠카죠. 아이 팔 쿠페 같은 경우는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구백에서 천백만 원까지, 컨버터블 같은 경우는 이천칠백에서 이천구백만 원까지 프로모션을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BMW M 시리즈 프로모션을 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의 완전 괴물이죠, 괴물. 그러면 엠 투 같은 경우 현재 차량 가격이 칠백구십만 원, 그리고 엠 포 같은 경우가 일억 천육백육십만 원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을 보면 천에서 이천만 원 플러스 육 종 세트입니다. 엠 쓰리 차량 가격 일억 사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엠 파이브 일억 사천오백십만 원입니다. 차종별 구매 조건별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천백에서 이천사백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엠 포 컨버터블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포 컨버터블은 가격이 일억 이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카카오토 프로모션을 보면 구매 조건별 천구백만 원에서 이천백만 원 플러스 오 종 세트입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토 허프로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좀 더 획기적이고 파격적인 프로모션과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